소갈비, 어? 닭갈비, 어? 소갈비, 닭갈비보다 더 영원한 우리의 양식, 말씀, 썩어지지 않은 말씀 우리 안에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스스로가 물을 빼낸다는 거야. 보이질 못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악, 그게 악한 자라는 거예요. 하나, 예수, 예수님을 우리 안에 가두질 못해. 뭐가 있어? 예수님이 없으면 뭐가 있죠? 예수님의 반대인 원수, 세상의 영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레미야 십칠 장 십삼 절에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물로 채워지지 않고 우리가 생수로 채워지, 우리가 목이 적셔지지 않고 않는다면 하나님을 버린 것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 다 그들이 수치를 당한다는 거야. 생수로 물로 채워지지 않으면. 그래서 물, 여호와를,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다 수치를, 수치는 뭐예요? 벌거벗은 것처럼 다 드러나. 세상 앞에서 드러나. 칭찬을 받아야 하는데 다 세상 앞에서 그것들이 다 악한 것들이 드러나. 수치를 당해. 되는 일마다 수치를 당해. 돈에 수치를 당하면 가난해질 것이고. 할렐루야. 어. 여러분의 어떤 하고자 하는 어떤 그것들이 수치를 당하면, 그것들이 수치를 당하면 어떻게 해요? 여기에는 흑, 흑자가 아니라 적자가 날 것이고, 모든 것들이 그냥 안 좋게 드러나는 거야. 안 좋게 열매로. 그래서 주님은 물은 곧, 물은 뭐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할렐루야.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어디서? 우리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말씀이에요.
아멘.
말씀이에요. 말씀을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입체적으로 만나는 거야. 경험하는 거야. 어디서 만나려고? 불, 불교에 있는, 어? 불교에 있는 불교 서적에서 만나려고? 뭐 세상 공부에서 만나? 어떤 주석가에 의해서 그 책에서 만나? 아니요. 성경 속에서. 주석가의 어떤 것을 잘못 인지하면 거기에 우리가 또 거기에 각인돼 버려요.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이 잘 뭘로? 레마. 레마로 탁 왈 때 그 레마가 여러분 환경을 팍 환경에 팍 붙들리게. 할렐루야. 아멘. 음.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시편 백칠 편 삼십오 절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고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리라 그랬어요. 샘물, 영원한 영생의 샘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리스도는 뭐예요? 반석이죠? 자, 반석을 딱 치니까 무엇이 나왔어요? 샘물이 나왔죠? 할렐루야. 반석을 치니 샘물이 쏟아나리라 그랬어요. 그 샘물은 무슨 물이에요? 쓴물이에요? 단물이에요? 우리를 달달하게 만드는, 아멘? 우리를 달콤하게 만드는, 기쁘게 만드는, 즐겁게 만드는 물이 되는 거예요. 그 물을 먹으면 우리는 살아나요. 우리는 생동감이 있어요. 우리는 운동력이 있어요. 우리는 기쁨, 기쁨으로 춤을 추며 찬양하며 할렐루야. 춤을 추며 찬양하며 할렐루야. 예, 이 샘물을 먹으면 막 춤을 추며 찬양하며 막 우리가 주님 앞에 막 할렐루야. 어, 이렇게 산자가 되는 거예요. 죽은 자는 춤추지 않아요. 죽은 자는 찬양하지 않아요. 진정한 산자만이 춤을 추며 찬양한다고 주님 말씀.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네.
춤을 추며 소고치며 춤을 출지어다. 할렐루야.
네.
산자만이 춤을 추는 거예요. 근다고 해서 내 안에 말씀이 없이 하는 것은 그것은 뭐예요? 띵까띵까? 이것은 저 노래방에서 하는 것과 똑같다 안 똑같다? 똑같다. 노래방 가갖고 추는 그냥 거 똑같다. 왜? 속에 뭐가 있어? 샘물이 없어. 썩지 않을 양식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 없는 자, 그것은 세상 사람과 같이 노래방에서 띵까띵까 저 똑같다. 그러나 우리가 내 안에 샘물이 있고 영원한 정말 샘물이 되신 주님의 말씀으로 강력하게 붙들린 자는 그 속에 완전히 솟아나는 샘물로, 솟아나는 샘물이요. 그냥 가만히 죽은 샘물이 아니라 솟아나, 솟아나. 할렐루야. 원, 원동력이 있어. 파워가 있어. 할렐루야. 그래서 그 물이 어디로 가? 내 배에서 생수의 강으로 탁 나가서 열방을 물로 확, 이 나라 민족과 모든 사람 만난 사람마다 다 양 홍수가 좋은 홍수로, 할렐루야. 단비로, 할렐루야. 가뭄에 완전히 단비로 확 주는 생수의 강. 거기에는 물고기가 살고 있어. 거기에는 나무들이 옆에서 응? 살고 있어. 그래서 그곳은 굉장히 발달이 되고 그곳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아나는 놀라운 영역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를 초대하셨어요. 자, 초대하셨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목마름에서 해결될 수 있을까? 이 절이에요. 읽어보세요. 시작.
너희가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음.
크게 시작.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지 못하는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자, 여기에서 보면, 자, 물로 나오라. 어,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는 거예요. 우리가 썩지 아니할 예수 그리스도, 아멘. 썩지 아니하는 하늘의 양식인 말씀은 돈 없이도, 할렐루야, 돈 없이도 살 수 있대. 돈 없이도 가질 수 있대. 하나님을, 예수님을 돈 없이도 가질 수 있어. 믿음으로야. 믿음으로 갈 수 있어. 어떤 믿음? 어떤 믿음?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그 모든 물이 되신 영원한 생수가 되어주셨어. 영원한 생수. 이제 영원한 생수의 맛을 알았어. 하고 여기 있는 물은 이제 옛날에 이 물 없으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 이 물 먹을 때뿐이야. 응? 영원한 생물은, 생물은 이런 물이 먹고 싶지가 않아. 여기 안에서 계속 시원해. 응? 목마르지 않아. 그래서 이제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왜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이것을 포도주, 포도주와, 어? 주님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는 건 뭐냐? 포도주는 뭐예요? 포도주? 포도주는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진정한 기쁨과 풍요라는 거예요. 우리 가나안 혼인종체, 혼인잔치에서 뭐 했어요? 포도주 사건이죠? 아멘? 응. 잔치야, 기쁨이야. 거기는 풍요 열매가 있어. 젖은 열매야. 응? 응. 젖은 뭐예요? 열매야. 어. 젖을 먹으면 어떻게? 우리가 살이 찌는 거야. 우리가 건강해지는 거야. 할렐루야. 음. 그 풍요가 오는 거야. 어. 이것이 곧 뭐예요? 돈 없이 값 없이 주님이 살 수 있다는 거야. 왜 돈 없이 값 없이 살 수 있어? 이 세상 어떤 것도 어떤 걸로도 그 영은 살 수가 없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명은 이 땅, 이 땅에 있는 이 화폐의 가치로는 살 수가 없는, 절대 살 수가 없는 불가항력적인 살 수 없는 그 은혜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주님은 거저주는 거야. 거저주는 거야. 우리가 그걸 사버리면 안 돼. 그럼 우리는 예수님이 죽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돈으로 사면 되지. 그것은 또한 진정으로 이거는 안 맞아. 모순이야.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와서 다 돈 없는 자도 목마른 자는 다 와서 이것을 사, 왜? 누가 그 값을 대, 대신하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그 값을 대신하셨어요.
당신의 죽음으로 그 값을 이제 줬어. 그 값으로 딱 이렇게 해서 음, 이제는 없던 걸로, 음, 빚진 것을 없지, 없던 걸로 해주시는, 우리가 종이었지만 이제 왕으로 우리 신분을 바꿔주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먹고 사는 것이, 먹고 사는 그 먹고 사는 그 양식을 위해서는 우리가 돈으로, 어? 돈으로 대가를 지불하면서 돈을 투자한다는 거야. 근데 돈을 투자하는 것에는 더 가치를 느끼고, 돈이 투자 안 되는 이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어? 그 가치를 모르고 있다는 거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우리가 보이지 않는 믿음을 취하는 것이 보이는 세상에 있는 믿음보다 더 커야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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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돈으로 너희들 왜 먹을 것을 위해서 먹고 죽을 인생, 먹고 죽, 죽을 위한 그 음식이나 먹고 마시는 이 땅에 있는 것으로 왜 돈을 주고 그렇게 너희는 하지만, 왜 돈 없이도 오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 우리를 대속해 주신 그 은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가 예수님 우리에게 초청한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의 대신해서 고통을 가져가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 그 구원해 주신 주님은 우리를 수렁에서, 지옥에서, 사망에서, 생명 없는 곳에서 우리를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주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대속해 주셔서 우리를 대신, 모든 걸 대신해서 주셔. 그 대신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피폐하고 피곤하고 열매 없게 짜증나게 하는 게 아니라 좋은 것으로 기쁨으로 우리에게 대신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우리를 웅덩이에서, 우리를 피곤해서, 우리의 없는 곳에서, 우리가 아픈 곳에서, 고통에서 건져내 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 우리 은혜가 되어 주셔. 여러분 대신 어떤 것에, 여러분 삶 속에 어떤 것에도 대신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거야. 대신 인도해 주셔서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 할렐루야. 아멘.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주님이 그렇게 하겠다는, 그래서 목마른 자에게, 돈 없는 자들, 이제 돈이 없다는 건 돈이 이제 내 힘이 아니라는 거, 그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지며. 첫 번째 뭐냐? 듣고 들으라는 거야. 뭘 들어? 뭘 들어? 뭘 들어? 삽을 들어? <laughs> 칼을 들어? 응. 밥그릇 들어? 뭐 들어? 뭐 들어? 뭐 들어? 총! <laughs> 뭘 들어야 우리의 총이 되고, 할렐루야, 우리의 무기가 되는 뭐였죠?
말씀.
오케이. 역시 천재 장로님이세요. <laughs> 세계적인 장로님.
컨닝했어.
마, 마하나임 장로님. 할렐루야.
컨딩도 하여튼 생명 있는 곳에는 컨딩 좋은 겁니다. 할렐루야. 예. 듣고 들을지어다 말씀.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쇠마, 쇠마의 말씀을 들어라. 쇠마의 말씀 들어라. <laughs> 할렐루야. 어, 그 말씀은 우리가 귀로 듣는 것이 듣는 것에 불과한 게 아니야. 듣고 들으라는 건 뭐예요? 내가 혼으로 율법으로 들었지만 이제 율법을 넘어 들을지어다, 들릴지어다. 하나님의 음성이. 할렐루야.
아멘.
영의 소리가 들릴지어다.
아멘.
내 귀에 들리는 소리 속에 이론의 소리에 완전히 이제 내 마로, 쇠마로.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은 들음으로 날 것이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기 때문에 부활한 말씀, 까진 말씀, 할렐루야. <laughs> 깨어난 말씀, 아래에서 깨어난 말씀, 벗어진 말씀, 할렐루야. 육일, 육신의 욕망과 야망의 그 어떤 어? 에서 탁 벗어진 영적인 말씀이 들릴 때 우리 순종할 수밖에 없어. 할렐루야. 왜? 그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 그래서 우리 순종할 수밖에 없어. 그 순종이 우리 행동과 태도와 내 마음과 인격을 우리 탁 진동을 시켜서 삶으로 안 나타나면 절대 안 돼. 껄쩍지근해. <laughs> 삶으로 안 나타나면 껄쩍지근해. 하여튼 삶으로 나타나면 예예 봉헌. 할렐루야. 계산을 안 해. 계산을 안 해. 지금 뭐, 뭐가 마이너스 된지 아닌지 계산이 없어. 계산이. 하나님이 계산이 여 속에 있는 뭐지? 소프트웨어야 뭐야? 소프트콘? 뭐야? <laughs> 멍, 멍콘? <laughs> 자, 소, 이, 이, 소프트 브라보콘.
브라보콘.
오케이. <laughs> 역시. <laughs> 요즘은 돼지콘도 나왔더만. <laughs> 요만테 콘도 나오고. 음, 이, 이, 이거를 그냥 어, 제 계산기가 없어버려. 할렐루야. 저 계산기가 없어야 하늘의 계산기가 내려와. 아멘. 계시의 계산기가 나와서 그분은 계산기는 일 더하기 일은 우리는 맨날 이가 되는데 하여튼 그냥 억이 될 수가 있어. 억으로의 열매가 와. <laughs> 근데 아예 믿음이 좋아. 막 내 계산기를 다 뜯어버려. 막 주여, 육신을 보면 이거 아닌데 <laughs> 절대 이건 아닌데 근데 막 그걸 막 십자가의 못을 박아가지고 <laughs> 내 이거 내 계산기를 막 인본의 계산기를 막 뜯어 뜯어 막 주판을 다 뜯어버려. 막 알, 알을 씹어 먹어버려. 막 <laughs> 계산기를 막 뜯어갖고 속에 있는 부품을 막 씹어버려. 막. <laughs> 얼마나 이게 담대. 말씀을 먹으랬잖아. <laughs> 말씀을 먹으랬잖아. 어? 어, 잊어버렸어? 말씀을 막 씹어 먹으려잖아. 피를 막 마시래, 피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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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어!
<laughs> 막 내 계산기 얼마나 힘들겠어. 이 계산이. 안 그래? 어? 이 계산기가 그 들어있는데 그 뜯어낸다니 보통 뜯어내는 게 아니야. 어?
이게 소프트웨어죠?
어.
소프트웨어.
할렐루야. 어.
소프트웨어.
뜯어가지고 하여튼이야. 그 열매가 이제 일 더하기 일이 이가 아니에요. 어.
이억, 삼억 몇만이 알 수가 없어. 주님만 알아.
오조, 오조, 오조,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조 막 오십오, 오십조 막 난리가 나 지금.
오조.
어, 듣고 들을지어다.
아멘.
말씀을 들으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듣는 것이 우-, 운명이 시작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떤 말씀을 주냐? 내, 내 말로 들으냐? 하늘의 말로 듣느냐?
아멘.
하나님의 소리로 듣는 거야.
아멘.
아멘.
그럴 때 이렇게 역사가 일어나.
아멘.
아멘.
맨날 말씀이 오직 말씀. 할렐루야. 말씀이 여러분의 등이 되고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언약이 되고, 언약은 약속이야.
아멘.
주님과의 약속은 변하지 않아. 내가 변해서 문제야. <laughs> 내가 변해서 문제야. 내가 변해서. 어. 그래서 주님은 오죽하면 하나님의 그 하, 내가 약속했던 그 약속은 주님은 귀에도 안 들어와. <laughs> 내 약속 들으래. <laughs> 내 말을 들으라는 거야. 내 말을. 네 말 듣고 <laughs> 나 너 다 알아. 언제. 너 다 알아. 나한테 사기치지 마. <laughs> 내 사기칠 사람이 없어서 나한테만 나한테 사기치냐 그래.
할렐루야.
이제 내 말 좀 들어라. 내 말 들어.
아멘.
내가 주느냐. 너 자꾸만 가짜 가짜 다이아 갖고 와가지고 가짜 진주 갖고 와갖고 주님 앞에 약속하면 네 속 다 버려. 너 돈 조금 들어갖고 그냥 얼쩡어리 너, 너 넘어가려고 하지. <laughs> 내가 주는 것은 진짜 다이아몬드야. 하늘에서 따온 다이아몬드. 할렐루야.
아멘.
하늘에서 있는 하늘의 진주야. 하나님 주신다는 거야. 보화를.
아멘.
그걸로 약속을 주신다는 거야. 네 거 빼 좀 제발. <laughs> 네 거 들이대지 마. 내 것 좀 받아. 주님은 지금 어? 양팔을 벌리고 주님 오라. 빨리 오라. 내 초청장에 어? 내 초대하는 내 품에 들어오라고 지금 하는데 안 들어가. 가만히 있어봐요. 잠깐만.
음.
나 지금 뭐 하여튼 전립선 생겨가지고 소변 좀 못 보고 올게요.
음.
<laughs> 어? 나 빨리 방 좀 치워야 되니까 좀 기다리세요. 하여튼 이유가 많아. 이유가 많아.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오죽하면 팔 절에 보면 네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고 내가 내 길은 너의 길과 너의 네가 생각하는 생각과 네가 생각하는 길이 다르대. 이게 뭐예요? 주님은 항상 가까이 있거든. <laughs> 하나님은 주님은 항상 가까이였어. 가까이 있어. <laughs> 너무 가까이 있어.
아멘. 아멘.
근데 내가 주님을 내, 내, 내가 주님을 멀리하고 있으니까 멀어져 보이는 거야.
아멘.
내가 주님이 안 보여보니까 주님은 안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게 우리의 믿음이야. 지금 그게 현주소야. <laughs> 아, 지가 안 보이는 걸 자꾸만 주님이 안 보인다 그래. 주님은 시퍼렇게 보여. 불꽃 같은 눈으로?
할렐루야.
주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우리를 쳐다보고 있다고 했어, 안 했어?
아멘. 아멘.
어? 그래서 주님 꺼져가는 불도 끈다고 했어, 안 끝냈어?
음.
우리는 성질급 때 꺼버려 그냥.
음.
<laughs> 주님 꺼져가는 불빛, 어? 등불도 안, 안 끄고 상황 갈 때도 내가 상황 갈 때 맨날 상했는데 안 꺾고.
꺾지 않아요. 음.
근데 우리는 수시로 주님이 나를 꺾고 계신다. 내가 꺼져가는 불을 주님은 지금 끄고 계신다. 막 우리는 우리가 잣대를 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죽하면 네 생각이, 네 생각이 잘못됐어.
음.
네 생각이 잘못돼서 넌 네 길을 몰라. 어? 네 길을 알 수 없어. 생각이 잘못되니까.
아, 길이 안 보이는 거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안 보여. 할렐루야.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응? 어, 백 미터 앞에다 두고가 아니야. 주님 너무 가까이, 내 안에 가까이 계셔. 내 안에.
아멘.
내 안에 계신데 자꾸 밖에서 기다려. 어디가 있냐고. 속을 못, 못, 못 보고 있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속사람, 여러분 속을 보는 할렐루야. 계시의 눈이 열릴지어다. 아멘.
아멘.
응. 내가 가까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어떨 땐 주님이 멀게, 멀게 있고, 주님이 내가 힘이 빠져 있으니까 주님도 힘이 없는가 보다고 생각해서 주님이 힘이 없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거기 좌절하고 있는 거야. 모든 것이 무, 아까 말한 기도한 것처럼 누구 문제? 누구 문제? <laughs> 내 문제요. 내가 문제였어. 내 렌즈가 문제였어. 줌을 올렸다만 지 맘대로요. 주님은 동일한 렌즈로, 아멘?
아멘.
동일한 렌즈로 내 안에 계셔. 야, 우리 안에서 사방을, 사방에 망 이렇게 보고 계세요. 우리, 우리를.
아멘.
할렐루야. 음. 그래서 주님은 듣고 들을지어다. 쇠마로 들으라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가 삶으로 나타내는, 삶으로 나타내 보이는 완전한 믿음을 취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게 어떤 행함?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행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행함, 행함의 믿음이 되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처럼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나는 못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자, 좋은 것으로 듣고 들을지라. 너희들이 말씀을 듣고 들어서 진정으로 레마의 말씀, 삶으로 지-, 여러분의 습관과 여러분의 기질과 여러분의 디엔에이, 디엔에이까지도 여러분의 유전자까지도 싹 그냥 벗겨지는, 깨 부셔지는 그 믿음을 가졌을 때 좋은 것으로 하나님은 먹을 것을 먹을 것이며 자신들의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을 거라. 좋은 것은 뭐였죠? 좋은 것은 좋은 것이 좋다라는 뜻이 뭐예요? 선이죠? 하나님 토부죠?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선하심이야.
아멘.
하나님 볼 때 심히 좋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보실 때 심히 좋았더라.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그것으로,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라는 거야.
아멘.
예, 말씀을 들어서 뭘로 채워? 말씀을 채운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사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께 동행하는 삶을 갖는 것이 좋은 인생이라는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좋은 것은 곧 성령이랬잖아요. 성령님은 예수를 아는 영과 하나님을 아는 영을 아는 영, 진리의 영이에요.
아멘.
예수로 채워져야 우리 지금 이 땅에서. 아멘. 그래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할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여기서 지어져 가는 거야. 그래서 그 진정한 하나님이 계신 그 나라, 하나님이 친히 계신 그곳에 우리가 이제 뿅 하고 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주님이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어떤 자신들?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자, 하나님이 심히 좋았던 걸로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 함께 할 때 우리는 뭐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야.
영의 사람이야.
아멘.
할렐루야. 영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기름을 붓는데, 기름을 부어서 구별하게 하시고 활주를 지나서 활주를 넘어 이제 하늘을 날게 하는 계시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완전한 폭발이 되는 거야. 어디 가나 폭발을 일으켜.
아멘.
아, 아, 가다가 아, 조금 타다가 그냥 불발탄 돼갖고 이건 탄 건지 안 탄 건지 핑 가다 핑 그거 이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게 뭐예요? 곤달갈이라는 거예요. 곤달갈. 병아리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흉측한. 어차피 폭발시키려고 확실한 폭발이 돼버리고 안 하려면 말아버리고. 응. 우리는 어디 가나 폭발을 일으켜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준영 집사 가는 곳에 하여튼 뭔가 예수님의 흔적이 팍 나타나 버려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엄마와 함께. 할렐루야. 그대와 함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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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진 예, 성도님 아멘.
네, 아멘.
응, 크게.
아멘.
응, 같이 모자지간에 시작.
아멘.
아멘.
할렐루야.
라면 끓여
아름다운 아름다운 앙상블이에요. 자, 이제 마무리를
라면 끓여드려. 그대와 그대와 함께라면.
아멘.
네, 그대와 함께라면 예, 마무리를 이제 곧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주님은 그 기름지게 해서 우리를 기름 부음과 임재로 우리를 구별되게 하셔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것으로. 그래서 즐거움을 얻으리라. 즐거움 뭐요? 우리가 안에 잔치가 이루어져. 잔치가 이루어진 거 뭐요? 하나님 나라. 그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 의와 뭐요? 평강과 희락이 됐죠?
아멘.
매일 평강하고 매일 희락하고 그게 뭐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매일매일 동행 속에서 우리가 즐거움을 얻는 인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디를 가나 즐거워. 오늘도 만나니까 저를 보면서 너무 목사님이 기쁘다는 거야. 너 목사님 너무 얼굴이 웃는 나시고 좋다는 거야. 나는 오히려 가면서 이 사람 나를 거부하면 목사라고 선입견이 있으면 어떨까 주여 하고 그냥 갔어. 어떤 사람은 목사이고 목사인지, 목사인지 진짜 목매다는 목사인지 부, 분간을 못하는 사람이 많아. 딱 갔는데 내가 딱 좀 약간 그걸 우려했는데 오히려 저에게 딱 이렇게 음, 딱 이렇게 눈, 눈에 시선을 주면서 누구 닮았다는 둥 하면서 굉장히 저를 좋게 어, 목사님이 저 목사님들 방도 있대. 자기는 목사님들하고 같이 교제하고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근데 목사님이 참 음? 밝고 어? 희락이 이렇게 기쁨이 있다는 거야. 나 알아봐 영의 사람들은. 어. 그러면 저를 갖다가 알아보더라고. 그리고 저기서 내가 이것이 뻐꾸기가 날려갔어 안 날아갔어 그게 어? 그 상태에서 내 뻐꾸기가 날아가겠어 안 날아갔어. 내 뻐꾸기가, 뻐꾸기가 막 멈추질 않아. 목사님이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이렇게 그러셨어. 아니 오늘 제대로 만났다. 우리가 제대로 만나니까 이것이 뻐꾸기가 내가 날 때 평소 때도 그러신 것 같아. 장로님이 절대 우리 목사님 평소 때는 안 그래요. <laughs> 절대 안 그래요. 오늘 지금 열렸어요. 말 안 나온다. 절대 안 나오거든. 음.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거기서 또 소통하게 하시고 어, 그 어떤 재능이지만 그 안에서 또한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엄청난 기대되는 할렐루야 만남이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진정한 즐거움은 뭐냐? 우리 주님은 음? 진정한 즐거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않을지라도, 포도나무 열매가 없을지라도, 감람나무 소출이 없을지라도, 밭에 뭐요? 먹을 것이 없을지라도, 감, 뭐라, 우리, 우리, 우리가 뭐 양이죠? 양에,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어떤 먹을 것이 없고 멋이 없고 멋이 좀 안 되고 멋이 어떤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열매가 없고 뭔가 피곤하고 힘들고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뻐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럴 때, 말씀 속에 있을 때 이런 우리는 하나님 은혜가 주어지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는 하나님 우리의 기쁨이시고 우리의 즐거움이시다는 우리는 마음의 잔치 속에 우리 주님은 하늘에서 매일매일 우리를 각자를 비비비비비비 연수 비비비비비 진주 목사님, 우리 복진 어? 어, 성도님 딱, 예. 우리 하여튼 예예병원 장로님 쫙 다 다 보면서 뭐라 그래요? 주님이 주님의 신앙 고백이 있어. 주님의 고백이 스바냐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읽어보세요. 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리며 기뻐하라. 우리 연수 때문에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 우리 하여튼 최장로 하여튼 세계적인 장로님 기쁘다 기쁘다. 응? 하여튼 저 모자 응? 어, 하여튼 세계적인 세계 앞장서는 응? 최고의 사랑, 모자의 사랑. 기쁘다 기쁘다. 아멘. 진주와 또한 예의 병원과 두 진주와 예의 병원과 응? 할렐루야. 응, 응. 하나님 기쁘다 기쁘다. 왜? 너희 가운데 내가 있어. 너희 속에 내가 중심이 되어 있어. 내가 진정한 머리가 되어 있어. 할렐루야. 어. 그래서 주님은 어, 내가 너의 전능자가 되어줄게. 너의 모든 걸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내가 만능 키가 되어줄게. 할렐루야. 만사형통이 되어줄게. 할렐루야. 만복이 되어줄게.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렇게 여기에서 이 말씀을 선포할 때 여러분에게 그 역사하는 거야. 하여튼 안 오는 분들은 하여튼 그건 나는 모르겠어. 할렐루야. 중보해 주세요. 같이 그것을 갈 수 있게끔. 네. 그래서 기쁨을 여기지 못하고 잠잠히 사랑하신대. 은근한 부드러운 사랑으로 잠잠히 속정으로 살포시 매일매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 주님도 즐겁고 기쁘대. 기쁘다 기쁘다 즐겁다. 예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여러분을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시는 주님. 예. 예. 할렐루야. 주님 감사.